안녕하세요. 네, 저는 네 유튜브 마술, 마술을 음, 강의 운영하고 있는 네, 민입니다. 비아이 민. 네, 조금 이따가 닉네임은 어, 바꿀 건데, 네, 민은 안 바꾸고 다른 건 바꿀 겁니다. 네, 오늘 <clears throat> 오늘 마술 강의는 뭐냐면 음, 마술 강의 뭐 할까요? 아, 오늘은 플러리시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러리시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제, 제트컷 막 그런 거, 막 다양한 거. 아이고, 이게 안 보이네. 안 보이네. 네. 음, 이런 카드 종이로. 자, 플러리시를 배울 건데, 어, <clears throat> 이거는 이름이 뭐냐면 Z 플러킨, Z 플러킨인데, 어, 이게 제가 만든 거예요. 이거 이렇게 Z컷 하면서 플러리시, 이게 플러, 이게 이렇게 탁 떼는 게 플러, 플러리시인데, 플러킨. 자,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거 킨. 아. 자, 이렇게 이런 컷을 배울 건데, 자, 제가 쉽게 가르쳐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한 요 정도는 떼야 됩니다. 자, 일단은 Z컷은 아시겠지만 하나, 둘 이렇게 떼면 Z가 됩니다. Z. Z 되다가 여기 Z 맨 위에 있잖아요. 이렇게 여기 요거 요거를 어떻게 하냐면 요 손가락으로 위를 이렇게 위를 위를 이렇게 떼줍니다. 자, 이, 자, 요 손가락은 계속 가만히 있고 요 손가락만 힘을 살짝 줘서 이렇게 떼줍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? Z 위에 하나 더 생겼죠? 자, 여기서 살짝 어려운 부분인데 여기 있잖아요. 여기를 요, 손, 요 손가락으로 아까처럼 요렇게 이렇게 해줍니다. 네, 요 손가락으로 다시, 그리고 요 새끼 손가락으로 요 손가락 받쳐줍니다. 그러면 아이고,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, 이렇게. 자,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잠시만요. 어, 잠시만요. 이해가 안 되시면 잘 봐요. 일단은 Z컷을 하죠. 하나 더 뗍니다. 자, 하나 더 떼요. 그리고 요 카, 요 카드 있잖아요. 요 카드. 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떼줍니다. 그럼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세 갈래로 되고 이 여기는 Z가 딱 되죠. 자, 이 상태에서 이 새끼손가락 여기 모서리 부분 여기 이렇게 떼줍니다. 떼주면 이렇게 되죠. 네 갈래로 변하죠. 자, 이제 여기서 어려운데, 자, 요 손가락을 여기 네 번째 카드 여기에 닫고 이 새끼손가락은 여기 이 카드에 만나서 이렇게 돌려줍니다. 이렇게 이렇게 돌려주면 카드가 이렇게 되는데, 근데 이거를 많이 연습하시면 지금 이렇게 이렇게 빨리 이해가 되시고 플러리시를 할 수 있습니다. 네. 이상 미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